안녕하세요. 야, 가을 하늘 오늘은 진짜 구름 한 점이 없는 청명한 하늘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번부터 감기가 좀 있어가지고 목이 약간 좀 아프고 그러네요. 그래서 오늘 따끈한 국물을 먹으러 왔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이 가게에 음식을 먹으면서 해장을 많이 했거든요. 네, 오래간만에 왔습니다. 오늘 들어갈 집은 여기입니다. 동태가 찜한 날, 네, 청전동에 있어요. 제천시 청전동에 위치해 있고, 찜도 하지만 저는 동태전골, 동태찌개, 찌개가 여기 시원하고 좋아요. 네, 들어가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드렸어요.
네.
네.
어우, 어우, 많다.
많이 넣 내장 좀 더 넣어드렸어.
어이씨, 그러면 안 되는데. <laughs> 음, 뭐, 아니, 그러니까 원래, 원래, 그냥 원래 주는 대로 그냥 줬어요.
아, 이게 찍으신 데서. 근데 거의는 안 해. 근데 내장을 조금 더 드렸어.
아, 예. 네, 아래, 고맙습니다. 아, 동태찌개. 이게 중짜거든요. 원래 이제 둘이어서 소짜를 먹는데, 어, 이제 그래도 그 고니를 좀 많이 먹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중짜로 시켰습니다. 네. 자, 동태찌개. 국자로 살짝 이렇게. 어, 이렇게 그렇게 퍼주는 거, 그렇지. 와, 어때 보여?
뭐 맛있어 보입니다.
얼큰해 보이지? 아, 오래간만에 먹어. 어, 조금 이제 살짝 좀 끓어야 돼. 그리고 이제 끓어야 되니까 이제. 네, 됐습니다. 됐고요. 야, 여기가 이게 동태찌개. 드시, 일단 고니 한번 드셔보세요. 음. 자, 와, 고니. 이 고니 참 좋아하는데, 어, 일단 먼저 좀 먹어볼게요. 아, 음, 음, 미더덕까지 같이 씹어서.
음.
아, 아, 아.
아, 아, 여기 동태찌개가 얼큰하면서도 개운합니다, 이거. 아, 아, 좀 더 끓여서 더 우러나게. 반찬이 이렇게 세팅했는데, 네, 이게 연근조림, 김치, 호박볶음, 멸치, 네, 고추장아찌. 크게 필요하진 않는데 동태찌개 먹을 때 반찬이 이렇게 나오고, 네, 이렇게 동태찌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국물을, 국물을 좀 좋아해요. 음, 뭐, 건, 뭐 동태살도 좋, 좋고 고니도 좋지만 해장할 때 밥이랑 항상 밥이랑 따끈한 밥이랑 뜨거운 거 좋아하니까 이게 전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로 숟가락으로 떠먹는 걸 좋아해요. 고니. 고니 참 좋아해요. 와, 와, 어, 살짝 잠깐만. 이게 약간 좀 이쪽으로 와야 돼. 간 좋아하면 드세요. 난 간은 크게 안 좋아하거든요. 어, 간은 조금 동태 간은 저는 저 뭐야 약간 비린내가 나가지고 간은 뭐 신선하고 이런 걸 떠나가지고 신선해도 그래. 나는 간에서는 약간 좀 비린내가 나가지고 간은 크게 안 좋아해요. 와, 동태. 와, 동태살. 와, 와, 아, 우러나서 좀 줄여야 되겠다. 됐어. 이제 이 상태에서. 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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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고니. 자, 고니 맛있어 보이죠? 먹어볼게요. 와, 아, 좋다. 고추장아찌 맛있어 보이네. 음.
동태찌개 반찬 크게 필요 없잖아. 그러니까 이거 좀 건더기가 너무 많아서. 음. 건더기 많이 드세요. 음. 버섯도 드시고.
팽이버섯.
음. 동태 알. 알은 와사비 많이 찍어가지고. 음. 와. 사장님, 저희 공깃밥 한 개씩 더 주세요. 와. 와. 저 동태찌개, 이게 동태는 발려 먹어야 되니까 좀 그런데 이거 고니 국물이랑 이거 먹는 거 되게 좋아해요. 와. 음. 이거 펄펄 끓여온 걸 좋아해서. 와. 아. 동태 살. 음. 음. 왜? 이건 건더기 솔직히 먹는 건 좀,
알 이거 먹어.
음. 이게 있으면 이게, 이거 간이야, 이게 간.
음, 먹고 있어.
아, 여기 고니는 신선해요. 음. 밥 한 공기로는 안 되는. 음. 동태찌개는 국물이 일단은 첫 번째죠. 음. 국물, 그치? 음. 이게 해장되기 때문에 건더기도 아예 맛있지만 당연히 동태살 좋아하고 하는데 나는 해장할 때 술 먹고, 만약 술 먹고 오면 되게 귀차, 사람이 귀찮아져. 그래서 국물이랑 고니만 이렇게 건져 먹는 거잖아.
술 좋아하는 사람들 대부분 국물 있는 거 좋아하잖아.
음. 아우, 고니가 참 맛있어. 그치? 음.
와, 약간 냉동에 오래 있거나 막 그런 거 있잖아. 음. 그런 고니는 이게 딱 보잖아? 음. 이게 약간 각이 져 있어.
아, 가, 그랬어?
어, 약간 너무 판에 눌려 있다 보니까. 음. 그런데 여기는 그렇지가 않아요. 그렇게 있는 약간 이것도 냉동인지 잘 모르겠지만 아마 생물처럼 약간 이렇게 각 같은 게 앉아 있고, 음, 생물 쓰는 것 같아. 자, 고니. 야, 맛있겠죠? 자, 먹어볼게요. 와, 어제는 와인 한 잔 먹고 잤어. 한 잔. 그 먹은 것도 아니지. 그냥
와인도 먹어?
이마트에서 싼 거, 음. 양 되게 많은 거 있어. 음. 구천 얼마짜리. 음. 그거 사다가 두 개, 화이트 와인이랑. 사장님, 김치랑 고추 좀 조금 더 주세요. 조금씩. 음. 아, 음, 고추 맛있다.
응, 맛있다. 새콤달콤해 고추가.
음. 반찬도 맛있어, 여기. 그리고 손님도 많이 오시고. 고추랑 김치 더 주세요.
네.
연근도 더 주시면 더 좋고. 연근, 아니, 아니, 호박은, 음, 더 줘?
호박도 더 드려요? 고구마?
어떻게 돼?
됐어?
됐지?
응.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음. 음. 그치, 공깃밥 두 개 먹어야 되지. 음. 한 개는 솔직히 너무 좀 많이 하지. 공깃밥 두 공기, 두 공기 먹어야 돼요, 여기. 한 공기는 솔직히 이렇게 전골이랑 먹기에는 모자리고. 음, 그냥 국물이 너무 좋아. 아, 아, 동태찌개는 끓일수록 좋아지잖아. 아, 두부는 내가 상당히 사랑하는 음식이에요, 두부는. 와, 야, 진짜 양 되게 많네요. <laughs> 와, 와, 와. 그, 이건 항상 끓이면서 먹거든, 전골을. 끓이면 끓일수록 점점 개운해진 맛이 나. 음, 고추 맛있어요. 음. 오. 아, 동태는 좀 나중에 돌, 달려 먹어야 됐다. 아, 고니 와사비 좀 살짝 찍어서. 아, 겨울철에는 동태찌개죠. 추운 겨울에 왔을 때. 아.
음. 음. 살, 이건 가시가 있어서 조금 이렇게 먹기가 찢기가 좀 그래서 이건 좀 동태는 나중에 먹을게요. 요거 한 번만 먹고. 와, 와, 콩나물 들어가 있고 무. 와, 온몸에 땀이 막 흐르네. 와, 아, 점점 개운해져. <laughs>
음.
아,
정신없이 먹고 있어 지금.
음, 그 동, 이거 살 갖고 가. 동태찌개 요 정도면 어, 어떤 것 같아요?
어, 맛있어.
맛있는 것 같아요?
어, 맛있어.
음, 요 정도 맛있는 거지.
어, 이 정도 맛있는 거야.
어, 뭐 딴 데, 딴 데 또 뭐 더 잘한 데도 있겠지만 저는 <clears throat> 음, 동태탕 있는데 거기도 가봤고 했지만 거기는 조금 간이 좀 세가지고 거기 양도 많긴 한데 간이 좀 조금 세요, 약간. 그래서 여기가 더 디테일하게 따지면 여기 간이 더 이제 딱 끓였을 때까지 먹, 먹는, 먹을 때까지 끝까지 먹을 때까지 간을 체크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이 간이 딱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좀
아,
그렇죠?
이게 간 되게 고소한데?
간?
음, 엄청 고소해.
어, 그럼 많이 드세요. 저는, 저는 간이 약간 비린내 나가지고, 음, 저는 안 먹어요. 왜 많이 있어? 아, 고소해?
음, 생선이니까 당연히 비린내 나는 거 당연한데.
음, 신선하다. 아니, 그러니까 신선한 맛이 나?
음, 아, 진짜 고소해.
응?
고소해 엄청. 약간 치, 어, 치즈 같아 진짜 고소한 게.
고소하다고? 그래?
어, 진짜 고소하네. 치즈 맛이 나는데?
어, 어, 동태살.
음. 와, 여기 제가 다녔던 해장국 그것도 다 맛있고 당연히 해장 좋지만 여기도 해장으로 좋은데요. 동태찌개. <laughs> 술 좋아하다 보니까 해장되는 종류들 있잖아. 이런 쪽으로는 내가 이제 기가 막히게 잘 알지.
어.
동태찌개 잘한다는데 내가 또 몇 군데 가봤는데 제 입맛은 여기.
음.
어. 그, 뭐 다른 뭐 단점이 없잖아요.
음.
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없어.
없죠.
음.
시원하고 개운하고 칼칼하고 삼박자 다 박잖아.
음.
이거 반찬 때문에 공기밥 하나, 하나 반반씩 나눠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국물도 남았잖아 아직 좀.
아니, 그 정도까지는 안 되고.
그래? 난 더 먹을 수 있어. 사장님, 공깃밥 한 개만 더 주세요. 반찬 먹으려면 있어야 돼. 지금 고추를 많이 갖다 주셨다. 음, 음, 네.
김치를 더 드려요?
아니 이제 그만, 아니 우리 다 먹어야 돼서 그만 갖다 주세요. <laughs> 음, 연근 좋아, 너무 좋아. 음. <clears throat> 아, 저는 공깃밥 세 개째예요. 아, 아 뜨거워, 씨. 아 뜨거워, 씨. 와, 반찬도 너무 많이 갖다 주시고, 이 동태찌개 중짜리인데 양이 상당히 많, 둘이 먹기 상당히 많아요. 솔직히 소자 시켜도 되는데 고니를 많이 먹으려고 중짜 시켰는데 진짜 이 정도 중짜리면 맞죠?
음.
세 명이서도 충분히 먹는 양.
어, 세 명이서 먹어.
음. 어. 아, 여기 조, 바지락 들어가 있어요.
바지락이 들어가 있으니까 더 시원해.
어. 와. 와. 불을 줄였는데도
음.
와. 아.
이 정도로 따뜻해?
음. 이 국물에 바지락, 바지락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음. 와. 야, 우러날 대로 우러나. 이거 간, 이거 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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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와, 나 이거 먹으면 이제 저녁 안 먹는 거야. <laughs> 하루 그냥 한 끼를 요, 요, 요 정도 배불리 먹었으니까. 음, 국물이 와, 우러날 대로 우러나가지고. 아, 와, 와, 아, 아, 동태 살을 발랐어요. 동태살. 아, 국물이랑 해서 와, 가시 고르고. 음, 와, 음, 와, 끝까지 뜨끈뜨끈. 와, 뜨거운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저처럼 이렇게 드시잖아요. 이렇게 끝까지 전골 계속 불 켜놓고 마지막 먹을 때까지. 이제 국물이 진짜 완전히 없을 때는 끝이. 근데 아직 국물이 있잖아. 그러면 최대한 약하게 해가지고 끝까지 뜨끈뜨끈하게. 음, 와, 아, 건더기도 있어. 콩나물 이런 거. 바지락도 있어. 음, 음, 음. 대가리도 먹으세요. <laughs> 그 요, 약간 볼살. 볼살만 딱 건져 먹어. 볼살만 빼먹어. <clears throat> 대가리는 다 먹는 거 아니야. 그냥 볼살 있잖아. 요 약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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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살이 요 나온단 말이야. 요거, 요, 요게 맛있는 거예요. 아, 동태, 동태는 이게 발리는 게 그래서 영상 원래 좀 찍을까 말까 고민했거든요. 근데 국물이 너무 개운하니까 시원하고.
다영이 생각 있는 거를 몰랐나 봐.
음, 그 먹, 살을 먹으려면,
아닌가 봐. 예, 고맙습니다. 다영이.
음, 가시 좀 뱉어야 되고 이래가지고 이게, 이게, 이게 지랄이요. <laughs> 음. 자, 거의 다 먹었어요. 이거 동태찌개 여기 뭐 싹 다 먹을 수는 없어요, 이거. 그쵸? 이거 뭔 수로 싹 다 먹어, 이게 이거를. 그러니까 내가 어느 정도 그냥 남은 콩나물 좀 건져 먹고 바지락 건져 먹고 이 공깃밥이랑 해서 이제 마무리 할게요. 와, 지금 상당히 땀이 나가지고 어, 날씨가 추울 줄 알고 이렇게 입고 왔는데. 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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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짜졌다. 이제 꺼야 돼. 이제 많이 쫄아서.
짜, 짜.
어? 짜지면 꺼야지. 음. 음. 이 동태가 이거 가시가 발려야 돼가지고 요거 이제 상당히 많은 양이라서 음, 이거 다 국물까지 다 먹기는 칼로리가 너무 높고. 바지락 건져주세요, 바지락. 음. 아, 국물은 이제 이제 많이 졸여가지고 작아져가지고 이제 밥도 다 먹었어요. 이제 자, 마지막. 음, 음, 더 먹어. 음. 아우, 짜, 짜갑다 이제. <laughs> 아주 졸여서. 그치? 자, 밥 이렇게 두 공기, 세 공기, 전 세 공기에다가 동태찌개 이렇게 중짜리 가지고 둘이서 이렇게 먹었습니다. 이것까지는 다 못 먹어요. 왜냐면 끓여서 먹기 때문에 너무 작아져 가지고 이거는 남기고 그냥 다 먹은 거예요. 이 정도면. 잘 먹었습니다. 게, 계산할게요. 사장님, 제천 앞에도 혹시 돼요?
돼요? 그냥 삼만 원 주세요.
네? 그래도 돼요?
네.
천 원 더 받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는데 그냥 밥값 하나 빼드릴게요.
<laughs> 네.
밥을 너무 많이 드셔가지고.
반찬이, 아니, 진짜 중짜 먹으니까 둘이 먹기 너무 많아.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드세요.
아니, 그렇죠.
중짜에서.
어.
예.
아니, 많이 많으면,
밥을 다섯 개 드셨는데 엄청 많이 드셨어요.
어, 그러니까 세 개. 내가 원래 두 개까지 뭐.
아까도 그 자리에서 여자분 남자분이 왔는데 중짜에 전골 중짜에서 밥 네 개 드셨어.
예. 그러니까 저 정도면 지금 두 개 이상 먹어야 돼요. 왜냐면 많으니까 양이 많잖아.
드시래?
그리고 국, 어, 국물을 좋아하고 그러니까.
어, 이게 커서 많이 드시지.
아, 배불러요. 근데 세 개, 나도.
그 많이 드신 거지 물이었지, 그죠?
음. 잘 먹었, 예, 잘 먹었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